응? 뭐라고? 영아? 뭐? 뭐라고? 오. 오, 기분 좋아. 어, 기분 좋아. 응? 왜 그래? 왜 싸워? 응? 어어어어, 어, 왜 그래? 이 자식 난폭하네. 난폭해. 개빡쳤죠? 지금 시비 걸려서. 시비 걸려서. 시비 걸려서 쫄아버렸죠? 어이구. 지금 고양이 세 마리가 저를 둘러싸고 난리가 났거든요. 응. 야, 다리 아프다. 왜 그래? 어? 어? 싸우지 마! 싸우지 마! 싸우지 마! 너네 왜 그래? 화해해, 빨리. 손잡고. 악수해, 빨리. 응. 너 졌어? 고양이들아. 나 갈게. 얘 간다. 어우, 별안간? 들어 누워버려? 만끽하네. 오호.
간다. 야, 간다. 어? 야, 싸우지 마. 싸우지 마. 싸우지 마. 너 가, 절로. 쌍욕하지 마, 서로. 갈게. 응? 싸우지 마라. 간다.